자, 어서 들어오시고, 최근에 제가 이제 리니지를 많이 못했습니다. 그죠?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원래 달조가 연장이 됐어요. 사실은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리니지를 좀 신경 좀 쓰고 하려고. 보자. 지금 보면 컬렉션. 대장이가 좀 신경 써서 많이 하긴 했지. 성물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합성 이력은 남겨가지고 나중에 티제이 때문에 한 번씩 싹 다 하는 느낌으로다가 다 해야 되는데, 그지? 잠시 접한다고? 왜, 왜, 왜? 잠깐만요. 맥주 마켓 있거든요. 그거 하나만 들고 올게요. 저분 왜, 왜 한다는 거야? 어? 뭐 패키지도 뭐 살 게 없는데. 원래 연장되는 거 이거 정리하고 리니지 하면은 형이 이제 하면 된대 이제. 오늘 시청자분들도 많은데 전성도전 한번 해준다고? 야, 대장아 왜 그래? 아, 이 새끼 우리 친형 대세형 감아가려고 이 새끼 지금 대세형 있으니까 나한테 처세하는 거 아니야 이 개새끼야? 성물 되라고? 야, 너 왜 그러냐? 야, 퍼플 왜 이거 돈은 이거
대세형 이천 원 싸도 이시 못하잖아. 크크 이천 원 간다.
우리 형을 끄어버리네. 퍼플 껐다가 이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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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자자, 자라살! 자, 뭔데? 야.
대세형 진짜 아프리카 레전드인데 진짜 이제 조금 실망스럽네 크크.
아하하하! 이 새끼 봐라. 야, 뭐야, 대장이 거의 백만 원 한 거네, 이 새끼? <laughs> 허영재, let's get it!
야, 대세형 네가 뭘 할 수 있네. 예전 대세형이 아니네. 예전 대세형 보고 싶다.
어? 자, 그러면은 우리 대장이가 해준 걸로 가보겠습니다.
술 먹으면서 리뎀이나 하자. 키읔 재밌네.
아자! 자!
Enjoy this moment. Enjoy this moment. 세야 사장님, 오늘 할당량 완료했습니다. 퇴근해볼게요. 선물 대박 나세요.
가지마, 가지마, 임마, 새끼야, 더해, 더, 더, 새끼야, 이 새끼야, 임마, 더, 더, 좀만 더 해봐, 이 새끼야. 더 해, 임마, 연장, 연장, 한 시간, 한 시간 더 끊자, 어, 연장.
세야와 함께
천 원짜리 만 원까지 끌어낸 거면 내가 이긴 거야.
어허, 짜싸!
사장과 함께 세야 세야 계속 외쳐봐. 우리 멈추지 않아 끝까지 가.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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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자, 갑니다. 우리 대장이 석 한번 가보자. Let's get it! 야, 씨! 야, 호호, 대장! 뽑기 전혀 해방의 컨트롤!
역시 우리 이게 잘 맞는다고.
사대가 맞다, 우리 대장이라!
아, 아 너무 좋아.
방 좋다, 방 좋다, 가보자! 하나 더 주냐! 야, 씨발! 야! 가마, 아, 가마, 아, 쩌, 아, 쩌, 아, 쩌, 쩌, 쩌라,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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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야, 세야, 쩌, 쩌, 쩌라, 쩌, 쩌, 쩌.
대세형 어디 갔어 나?
석살자고 우리 대세형이
석살자 내 동생 사랑해 세야 대장업
백만원 촌먹어. Let's get it. Come on! 미쳤어! 이살따오도 선물 줬습니다. 가보자. Let's get it! 줄 때 준다! 석살아! 야, 아홉 번 해가지고 영 두 장이면 미친 거야. 인정?
인정.
어.
뭐 보세보려고 그러면 이십만.
블랙다이아 언제 나와 노블도 뭔데 내 동생 구독 좀 해줘요.
야! 우리 형님이 블랙다이 어제 나오냐고 또 백만원.
사랑합니다. 세야 대장업.
Let's get it, get it, get it, get it! 야! 아, come on! 쩌, 쩌, 쩌! 호! 야스!
역시 우리 형 클래스. 하, 다르 달라, 역시 달라. 완성부터. 야, 뭐야, 또 백만원.
내 동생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어디 갔냐 샹님아. 삼 마이너스 사만원 아까워서.
가자! 세야, 세야! 세야, 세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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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세상 렛츠기리 하나 나와라! 여기서! 그렇지!
그런데 네, 노란 남자 내가 말했잖아 이거 하자고.
쌍번개! 백만원으로 내장 뽑아버리는 남자!
내가 이거 하자 그랬잖아 오빠.
씨발! 자! 켜마! 아, 켜마!
아, 내가 오늘 하자 그랬잖아. 오늘 안전한 날이야.
우리 형이 또 사랑한다고 또 백만원 이사해서 대박나라고 대장이 대박나고 백만원 그거지! 어, 켜마!
대형 사랑해 내 동생. 이사에서 대박나고 대장이도 대박나고 대장이 구독 좀 해줘요.
오빠,
지려버린다! 오져버린다!
오빠,
아우 이제 주네. 노블까지 언제 가냐 또.
내가 하자 그랬잖아. 오늘 안.
대세형이 블랙다이아!
야, 스와리.
클래스! 블랙다이아!
아이디 괜히 버려서 크크 블랙 만들기가 이렇게 힘든데 크크 노블을 버린 게 아니다.
우리 대세형이 또 십만원 살살 나가! 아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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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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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만원 좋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아까 그, 그 친구 좋았다. 자, 야, 자주 와라. 너 좋았다. 아, 아, 형님 따로 연락 좀 하자. 나 좀 잘 떴네.
그냥 솔직히 조금만 그냥 다 받아버려.
자, 헬바인의 건틀렛 뭐 올라갈까요? 데미지 reduction 무시 이, 원, 네, 일. 아, 피브이 리더 일, 원명 일, 에이치피 오십,
미쳐버린다.
이거 이천만 원짜리
이천만 원짜리 맞죠? 십만 원 좋습니다. 또 이거 막으면 또 올라간다. 물방이 원명 일, 원을 채워주자.
아,
물방이 일에 씨발 쭉쭉 올라간다.
어, 너리지 성장하는 모습 보니까 나 내 키우는 것 같아.
거기에 또 이제 거기에 또 중복 두 장 만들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오늘 이거 뭔가 존나게 이거 말도 안 되게 뽑았다 이거는. 야, 토끼 전용 헬바인의 건틀렛에 날개에다가 이거는 진짜 돈 많이 번 거야.
어, 형. 어. 일단 이제 전화는 왔어요. 어떤 대안지는 제가 알려줄 수가 없어요. 대장아, 일단 방송 켜.
음. 아니요, 저 오늘 방송 안 켤 거예요.
켜라 지금.
켜라. 나도 준비했다. 세야가 준비하래서 준비했다. 켜라.
보이지? 켜라 빨리.
알았습니다, 형님.
음. 아, 근데 그 대장이 방송으로 오시면 되고, 그 우리 대세 형도 함께 할 거니까, 어, 저도 디코 하면서, 어, 대장이 방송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라스! 알라스! 깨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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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르!